좋아요와 구독하기. 아니 이게 누구야? 차요차요? 자요? 자요? 우리 모두 자요? 이 차요차요 아니야. 우리 방송 레전드 전설의 레전더리 음 셀라브라티 아니야. 차요차요. 자요? 자요? 우리 모두 자요? 야, 차요차요 사월 십사일날 내려와. 영광으로. 사월 십사일. 알았지? 형한테 그리고 저기 형 폰으로 전화 하나 남겨놔. 저건 노린 어그로라고. <laughs> 그런가? 하진이 고생하셨습니다. 어 뭐야 갑자기. 아, 야, 땡아야. 야, 너 어떻게 침투했어? 땡아 뭐야? 어. 땡아야, 아빠 잠깐만 방송 좀 끝내고. 땡아 내일 병원 가요. 우리 땡아 내일 병원 가요. 일로와 일로와. 땡아 병원 가요. 님, 소녀의 꿈님, 낭이캄류님, 그 다음에 슈퍼노바님, 그주말 오우님, 막내 고생했고, 속구리님, 우리 차요차요 고생했고, 차요차요 사월 십사일에 내려와같이, 알았지? 음, 눈솔님 고생하셨고요. 어, 여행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눈 다친 건 땡보예요. 병원 갔다 왔고, 완전히 괜찮아져서 다 나았어요, 눈은. 못 간다고? 왜 못 가? 음. 어, 뉴레도 사월 십사일에 내려와. 그때 은나군 형님이랑 백스랑 이제 몇몇 내려올 거야. 야식이한테도 내려오라고 했는데 모르겠네. 어, 사월 십사일날 같이 와. 사람들이랑. 시험 기간이야? 시험 기간이 어딨어. 시험 여기서 치면 되지. 내 시험 문제 내줄게. 거상학개론 시험 문제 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차요야. 그동안 얼마나 발전했나 한번 봐야지. 어, 딸룡이도 와. 딸룡이도 와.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일이 커지는데. 와, 와, 와. 괜찮아, 진짜로. 어, 초이님이 허락한 일이 허가했 최대 열 명까지 가능하대.
오는 사람 배그 연습해서 오셈. 팔 인 스쿼드 해야 함.
그때 술 먹방이나 한번 해야겠네. 역대 매니저 총집합 이런 걸로 술 먹, 아, 술 먹방 한번 해야겠는데, 진짜. 방에서.
텐트 가져오실 분들 가져오세요. 텐트 있는 사람 어차피 그 뭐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내려온다고 하니까 텐트 가지고 싣고 와. 같이 연락해서 같이 와. 다 같이. 음, 올 사람 다 와. 어, 막내도 오고. 막내 텐트 갖고 와라. 재밌겠네. 옥상에서 고기 꺼먹고 놀자. 그리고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불침번 서야 되니까 그 후레쉬, 손 후레쉬 같은 거 있죠. 그 군대에 썼던 거. 그거 있는 사람이랑 그 주기표 같은 거 있지. 쓰는 거. 그거 있는 사람 갖고 와. 불침번 서가면서 이제 밤새도록 이거 내 거 거상 캐릭터 두 시간씩 돌아가면서 레업해야 되거든. 선무공신 만렙 찍고 가야 돼, 니네. 알았지? 음, 불침번 순번 정해. 나는 둘레시에는 불침번 안 쓸 거야. 나는 기왕이면 사육시로 해줘. 백스가 둘레시 간다고? 그래, 네가 둘레시 해라 그럼. 내가 사육시 갈게. 그리고 나 깨울 때 흔들어 깨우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조용하게 불러라. 알았지? 나 흔들어 깨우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눈에다 후레쉬 흔드는 순간 아빠, 아빠 개소리해서 미안해. 아, 아, 땡아, 아빠 개소리해서 미안해.